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여호와께 기도드렸지만 여호와께서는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예언자로도 대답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기 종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가서 무당을 찾아보아라. 내가 그에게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그러자 종들은 엔돌에 무당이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외로웠던 왕 사울, 외로웠던 왕 사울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시험 어떻게 마치셨나요? 오늘 나는 시험을 마쳤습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오, 축하합니다. 우리 시험을 이제 마치고 방학을 앞두고 있는. 저는 아직 시험을 마치지 않았습니다. 네, 시험을 마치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아직 시험이 남아있는 친구들은 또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 얻을 수 있기를 바래요. 어, 지난 오월이었습니다. 제가 그 뉴스를 보다가 굉장히 충격적인 뉴스를 하나 접한 게 있었어요. 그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마약이 어, 통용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의 기사였는데요. 그 기사를 한번 좀 준비해봤습니다. 영상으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을 열자 붙이는 패치 형태의 약이 담긴 상자가 나옵니다. 겉포장에는 마약이라는 글자가 선명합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이거 너무 많아요. 네 장.
다른 곳에서도 수거버린 포장지가 발견되고
펜타닐 사용한 거 있네요, 이거. 본인이 이거 뭐 차마 왜, 왜 두고 있어요, 이걸 지금?
작은 가방에서도 잘게 자른 의약품이 발견됩니다. 경찰이 찾은 것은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 패치입니다. 이 펜타닐을 불법 처방받아 투약하고 판매까지 한 십 대 마흔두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지난해 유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공항과 상가 화장실, 심지어 학교에서도 투약했습니다. 범행 시작 당시 모두 미성년자로 아직 졸업하지 않은 고등학생도 아홉 명이나 됩니다.
나이를 보면 만 십칠 세가 육 명, 만 십팔 세가 십이 명, 어, 만 십구 세가 이십사 명으로 어, 남학생이 삼십이 명, 여학생이 열 명, 현재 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이 지금 아홉 명입니다.
펜타닐은 마약성 진통제로 주로 말기암 환자 등 고통이 큰 환자들에게 쓰입니다. 하지만 열아홉 살 A씨 등은 그저 환각 증상을 느끼려고 이 약물을 직접 투약했습니다. 병원에서 별다른 신분을 확인하지 않는다는 점을 노려 자신과 다른 사람 이름으로 처방을 받는가 하면 또 과거 병력, 투약 여부 같은 개인정보를 다른 병원에서 확인할 수 없다는 점을 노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단서를 받은 병의원은 경남 부산 일대 스물다섯 곳이나 됩니다.
네, 지금 이 내용은 어, 청소년들 사이에서 어, 마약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어, 모습입니다. 어, 목사님이 자료를 찾아보니까 매 해마다 청소년들 사이에서 이 마약에 손을 대는 사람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좀 알 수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중에 혹시 마약하는 친구 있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 빨리 이제 자수하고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어, 우리는 마약을 아마 좀 멀리하고 혹은 가깝게 이제 봤던 친구들도 있을 것이다 생각이 드는데요. 어, 오늘날에도 마약이 존재하나? 마약을 하는 사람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유튜브만 보더라도 재미있는 게 많이 있고 이 외에 먹을 것도 많이 있는데 왜 마약을 하고 마약을 먹고 거기에 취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약뿐만이 아니고 술이나 담배와 같은 것도 우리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가까이에 있는 문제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요. 어, 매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중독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내 마음에, 내 육체에 어떤 이 기분 좋은 것을 주는 술이나 담배, 마약과 같은 것들을 끊임없이 사람이 찾고 오늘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하면 두 가지로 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관계입니다. 내 주변에 마약하는 친구가 없다면은 내가 그 마약을 접할 길이 거의 없어요. 확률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그런데 나에게 있는 친구 중에서, 그리고 특히 가까운 친구 중에서 술이나 담배, 마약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은 이것을 접할 길은 확률은 굉장히 높아집니다. 먼저는 관계예요. 관계를 통해서 이와 같은 중독의 길로 빠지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호기심도 있습니다. 이 담배를 피면은 또 어떤 느낌일까? 이제 막 어른들이 담배를 많이 피는데 과연 어떤 느낌일까 하면서 한번 손을 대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사님이 초등학생 때 같이 놀던 동생 하나가 있었는데 그 애가 궁금하다고 자기 집에 할아버지가 매일 담배를 피는데 궁금하다면서 막 길을 가다가 꽁초를 이렇게 주워가지고 그걸 후 불어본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담배가 후 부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그 연기를 빨아들이는 게 담배 아닙니까? 아무튼 관계로, 관계를 통해서 그리고 호기심을 통해서 우리가 술이나 담배, 마약과 같은 중독의 길로 빠지는 것들이 많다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 문제를 보여주면서 말하려고 하는 주제가 무엇인가 하면 관계입니다. 관계. 여러분, 이 마약과 관련해서, 약물 중독과 관련해서 이 여러 가지 연구 조사들이 있는데 그 연구 내용들, 여러 가지 조사한 내용들에 의하면은 마약에 중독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은 관계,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나에게 더 좋은 친구들이 있고 내가 관계하고 나의 고통을, 나의 외로움을 나눌 수 있는 친구들이 여러 명이 있다면은 굳이 이 약물로 빠지지 않더라도 나에게 있는 문제가 해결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고립되어 있는 사람들, 외로움에 절어 있는 그와 같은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나의 아픔을 공유하지를 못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어디로 빠지게 되는가? 약물을 통한 위로를 얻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독의 문제에서 헤어나오지 못한다는 것을 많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와 같이 마약이라는 문제, 중독이라는 문제는요, 우리의 관계, 특별히 외로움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라는 것을 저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요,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과 원하면 관계 맺을 수 있는 사람이 왕 아니, 아닙니까? 모든 사람들 앞에서 가장 큰 권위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었는데, 이 사울 왕의 최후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보면은 사울 왕이 자기가 이제 죽는 전쟁이 있는데 그 최후의 전쟁에 앞서서 마지막으로 만나는 사람이 누구였는지 보십시오. 누구인가? 무당입니다. 무당. 여러분, 이 사울 왕은요, 블레셋과의 강렬한 이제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은 어떤 일들을 해야 됩니까? 특히 이 전쟁을 주도하는 왕의 자리에 있는 사람은요, 이 전쟁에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전략을 세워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은 누구를 만나야 합니까? 참모를 만나야 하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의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전략가를 만나고요, 사령부들을, 여러 사람들, 장군들을 만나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싸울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스라엘 왕에게 있어서는 특별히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에게 있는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이 전쟁을 싸워 주십시오. 이와 같은 태도를 갖기 위해서 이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울을 보면 어떻습니까? 무당을 찾아갔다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절 말씀을 한 번 더 띄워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기 원하는데요. 어, 이십팔 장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사울은 자기 종들에게 명령했습니다. 가서 무당을 찾아보아라. 내가 그에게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그러자 종들은 엔돌에 무당이 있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이 가지고 있었던 관계입니다. 이 이스라엘은요, 어느 나라보다도, 가나안 땅에 있었던 어느 민족보다도 가장 하나님의 백성다운 공동체성을 가져야 하는 나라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은요, 그 어떠한 세상에 있는 공동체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를 이루고 관계를 만들어가야 하는 게 바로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인데, 사울에게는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공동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하나님이 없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가는 게 무당입니다. 여러분, 어쩌다가 사울은 이와 같은 지경에 처하게 되었는가? 어쩌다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무당을 찾아가서 조언을 구할 수밖에 없는 처참한 공동체의 길로 걸어갔는가? 저희가 함께 살펴봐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스스로를 외롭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외롭게 만드는 것은 죽을 때까지 이어졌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을 보면은요, 크게 세 부류의 대상에게 스스로를 외롭게 만드는, 고립시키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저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백성들에 대해서예요. 이 사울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백성들과 관계를 잘 해야 되는데, 이 백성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갖고 있었는가? 귀를 닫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백성들이 하는 말을 왜곡해서 듣는 귀를 가지고 있었던 게 바로 이 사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사건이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는 일이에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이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음에 백성들이 하는 말, 하는 노래의 내용이 있는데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히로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전쟁, 블레셋과 싸워서 이기기가 너무 어려웠던 그 전쟁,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려서 승리하게 된 거에 대해 너무나도 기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이 군대를 이끌고 나아가서 승리했는데 거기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다. 그래서 기뻐하는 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요, 이 말을 들을 때에 왜곡해서 듣는 귀가 있는 거예요. 아, 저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윗을 왕 삼으려고 하는 거구나. 사울이 이 말과 이 노래를 듣고 심히 불쾌해서 그때부터 다윗을 주목하여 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백성들이 하는 말을 왜곡해서 듣는 사울의 마음, 이것이 사울을 스스로 외롭게 만드는 첫 번째 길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사람들이, 자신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들을 듣지 않는 것이 바로 사울의 태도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에게는 여러 가까워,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있었고 군대 장관이 있었고 다윗이 있었습니다. 다윗은요, 처음부터 사울과 원수였던 적이 원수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가까이에서 사울의 마음을 안정시켜주기 위해서 연주를 하던 자였습니다. 그리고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과 결혼한 사울의 사위가 다윗이었어요. 이 다윗은요, 사울 가까이에 있어서 올바른 태도를 보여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다윗에게 주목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이 다윗을 미워합니다. 멀리하는 거예요. 밀어내는 겁니다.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사람을 붙여주셨는데 나의 마음을 위로케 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만드는 사람을 붙여주셨는데 그 사람을 밀어내고 있는 것, 이게 사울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울이 스스로를 외롭게 만드는 세 번째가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께 대해서 스스로를 외롭게 만드는 거였습니다. 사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에 순종할 마음에 귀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원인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교만. 나는 왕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아도 돼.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는 게 가장 옳아 라고 하는 이 교만한 마음이 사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울에게 몇 번이고 너가 지금 죄 가운데 있으니 돌이켜야 한다라는 메시지, 사인을 여러 번 주십니다. 그런데요, 사울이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끝까지 사무엘에게 핑계를 대고 하나님께 대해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입증시키려고 하는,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 혹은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것이 사울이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냐? 전장에서 죽는 그날까지 외로웠던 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사울과 같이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하고 있는 일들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은가 생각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친구들 사이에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여러 사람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들의 말을 어떻게 듣고 있습니까? 그들의 말을 들으면서 그들과 더 좋은 관계를 갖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그들과 더 멀어지는 길을 선택하고 있는가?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좋은 친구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의 믿음의 친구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지금 승민이 같은 경우에는 권우와 또 서준이와 같은 함께 교회에 가자. 오늘 누가 먼저 교회 가자고 했니? 아, 그래요. 이와 같이 좋은 믿음의 친구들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를 됐어, 너 나가 막 하면서 밀어내고 어울리지 않고 계속해서 그 친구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이것은요, 스스로를 외롭게 만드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께 대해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더 옳아 보여요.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이와 같은 태도는요, 다 무엇이냐? 외로운 왕 사울처럼 되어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이 외로운 왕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울처럼요, 사람들의 말에 대해서 귀를 닫고 왜곡해서 듣고 하나님이 붙여주시는 믿음의 친구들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일들이, 이와 같은 비극이 여러분에게 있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외로웠던 왕 사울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두 가지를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진실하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진실하게 표현하라. 한번 이렇게 고백해 보겠습니다. 진실하게 표현하라. 진실하게 표현하라. 한 번 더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진실하게 표현하라. 진실하게 표현하라. 여러분, 진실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목사님이 지난 사월, 오월 동안에 몇몇 친구들과 함께 이 학습 세례 교육을 좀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화면이 옆으로 나왔습니다. 이 세례 입교 학습 교육을 진행하면서 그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어, 나와 같이 교육을 하는 동안에 너희는 진실하게 나한테 너희의 마음을 표현할 줄 알아야 한다. 솔직하게 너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상태에 대해서, 이 교육에 대해서 나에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다만 무례하지는 않아야 해. 이게 진실하게 표현하는 거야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실하게 표현한다는 것은요, 있는 말 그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마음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하는데 상대방이 들을 때에 무례하지 않을 수 있게끔 표현하는 것, 이게 바로 진실하게 표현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관계 수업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사람과의 관계를 갖는 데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자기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직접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사람과 좋은 소통을 갖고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자기 감정을 있는 그대로 직접 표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방이 말할 때에는 방어적 태도를 취하는 대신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세 번째로는 화가 나거나 속이 상해도 상대방을 존중해 주어야 한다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직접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는 것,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잘 들을 수 있는 존중하는 태도가 있는 것, 그리고 내가 화가 나거나 속이 상해도 상대방을 존중할 수 있는 것, 이게 인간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태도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사울에게 있어서도 너무나도 필요한 태도 중에 하나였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다윗과 골리앗의 그 싸움이 끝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라고 말했을 때에 그때 사울이 가졌던 이 감정, 불쾌하고 심히 노하는 이 감정, 이것은요 사람의 마음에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은 사울은 이 불쾌하고 심히 노하는 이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해서 가지고 가는 겁니다. 계속해서 키워나가는 거예요. 어느 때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까지. 어느 때까지? 하나님께 대해 귀를 닫고 끝내 무당을 찾아가 죽게 되는 그때까지요.
여러분, 사울은요, 자신의 심히 불쾌하고 노하는 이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솔직히 너희 백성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 내가 서운했다. 지금 한번 사울이 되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진짜 그때 너무 화가 나고 서운했다. 내가 왕인데 나한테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한테는 만만을 돌린다고? 정말 너무 서운했어. 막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하지만 다윗이 이스라엘에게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큰 일을 했다는 거 내가 인정한다. 여러분, 이와 같이 나의 있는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면서 상대방에 대해서 존중하고 인정할 줄 아는 그 태도, 진실하게 표현하는 것, 이와 같은 것이 우리에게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심히 불쾌하고 노해하는 이 부정적인 감정을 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가지고 나를 갉아먹고 나에게 점점 더 곪아서 썩어 터질 때까지 가만히 두는 게 아니고 그것을 버리는 것, 그것을 터뜨리는 것, 이게 무엇이냐? 진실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사울은 그러지는 못했어요. 사울은 그 부정적인 감정, 내 안에 생긴 병을 끝까지 가지고 가는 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사울과 다르게 진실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에게 있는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다른 친구와의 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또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조차도 진실하게 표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섭섭할 수 있어요. 하나님, 제가 이번 시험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뭐예요? 너무 섭섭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서도, 하나님, 제가 기도했는데 왜 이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나에 있는 마음에, 나의 생각을 진실하게 표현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 대해서, 사람들에게 대해서 나의 마음에 응어리져 있는 것들을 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사울처럼 되지 않기 위한 첫 번째 필요한 것입니다. 진실하게 표현하라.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한 번 더 큰 목소리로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시작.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은요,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모든 관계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요, 끊임없이 깨어지고 틀어지는 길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인류 최초의 부부싸움이 일어나는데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렸을 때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대해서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었을 때에 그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저 여자가 선악과를 먹으라고 해서 내가 먹었습니다. 처음 듣는 표현이죠. 네. 보통은 저 여자가 나에게 선악과를 먹으라고 해서 내가 먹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그 안에 있는 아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저 여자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하와는 또 어땠을까요? 이 남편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laughs> 지금 제가 여러분 한번 좀 웃기려고 과장해서 표현하는 거지만, 여러분, 인류의 첫 부부 사이에 깨어지는 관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시작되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일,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 죽이는 그 일도 언제 일어납니까? 가인이 하나님께 대해서 관계가 틀어졌을 때, 하나님께 대해서 죄를 범하는 그때에 사람을 죽이는 일, 사람을 미워하는 일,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울은요, 처음에 왕이 됐을 때에 굉장히 겸손해 보이는 왕이었습니다. 왕을 뽑을 때에 나는 왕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하면서 저 짐들 사이에 숨어가지고 나를 왕으로 뽑지 말아주십시오 하면서 겸손한 왕이 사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처음 전쟁이 있기 전에 암몬과 처음 전쟁을 하는데 그 전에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사울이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가 보면은 소를 들고 밭에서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내 권위를 주장하지 않고 내가 왕이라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막 부리는 게 아니고 내가 직접 밭에서 일을 해서 먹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 사울의 초창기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요, 전쟁에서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고 싸움에서 더 많은 군사들, 삼십삼만이나 되는 여러 명의 군사들을 거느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울은요, 계속해서 외로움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외로웠던 왕으로 그의 생을 마감했어요. 그 이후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나의 마음을 진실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그냥 방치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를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진실하게 표현하는 것들을 한번 연습해 보기를 어, 바랍니다. 권면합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께 대해서, 여러분들의 친구들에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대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진실하게 표현해 보십시오. 그러할 때에 여러분의 관계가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에 다시금 힘을 내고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에 우리 부모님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 우리 교회 안에서의 관계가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시고 외로웠던 왕으로 생을 마치는 이 사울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사울과 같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지 아니하도록 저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리하여서 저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진실하게 나의 생각과 마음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든 나눔청소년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